통풍은 극심한 통증을 유발해 수면을 방해할 수 있다. 이 질병은 관절의 요산염 결정이 침착해 발생하며 발가락이 크게 붓는 형태로 발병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손이나 발이 다른 관절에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 경우 염증이 생긴 관절 부위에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된다. 이때 통풍에 가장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은 물론 병원에 가는 것이지만 상황이 따라주지 못한다면 가정 요법을 통해 통증을 완화시키는 방법을 찾고 증상을 개선하고 통풍의 확산을 막기 위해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할 것이다. 고통에 대처하는 법. 일. 염증이 생긴 관절 높이기. 심장보다 높게 위치시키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붓기가 빠지게 될 것이다. 발에 염증이 생겼다면 침대에 등을 대고 누운 뒤에 발 아래에 베개를 쌓아 발이 심장보다 높게 위치하도록 조치하자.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발 위에 담요를 덮는 것조차 고통스러울 수 있다. 이. 얼음으로 관절 진정시키기. 이 방법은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진정시킬 것이다. 이십 분 동안 해당 부위를 얼음찜질한 다음 피부가 체온을 되찾을 수 있게 한다. 동상을 조심해야 할 것이다. 얼음이 없다면 냉동칸에 포장된 냉동 옥수수나 콩을 사용해도 된다. 얼린 채소나 얼음을 그대로 사용하지 말고 반드시 얇은 타올로 감싸 찜질하도록 한다. 피부에 얼음이 직접 닿으면 동상의 위험이 있다. 삼. 약국에 가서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 구매하기. 이 약은 통증과 붓기를 가라앉힐 수 있다. 통증이 왔을 때 약을 즉시 먹은 뒤 이틀 동안 계속해서 약을 먹는다. 이부프로펜, 애드빌, 모트린 아이비, 이나 나프록센 나트륨, 알레브, 이 통풍에 흔히 쓰인다. 대신 이 약은 위궤양이나 위출혈, 신장 문제, 혈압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좋지 않다. 아스피린은 절대 금물이다. 혈액의 요산 농도를 높인다. 이미 다른 약을 먹고 있다면 의사와 상담해 약물 상호작용이 없을지 알아본다. 생활 습관 변화로 통풍 통증 줄이기. 일. 퓨린 섭취량을 줄이기 위해 식단의 변화 주기. 퓨린을 섭취하게 되면 신체가 대사를 통해 요산을 만들게 되며 이 요산이 축적되면 결정화되어 관절의 요산염 결정이 침착하게 된다. 따라서 섭취하는 퓨린의 양을 줄이는 것으로 몸이 만들어내는 요산의 양을 낮출 수 있다. 스테이크 고기와 같은 붉은색 고기의 섭취량을 줄인다. 토끼, 꿩, 사슴 같은 수렵육은 피한다. 신장, 간, 심장, 송아지의 췌장 등 내장육을 피한다.
먹는 해산물의 양을 줄인다. 특히 캐비어, 홍합게, 새우와 같은 조개류나 갑각류를 피하도록 한다. 그리고 정어리나 고등어, 멸치, 청어, 뱅어, 송어 등의 기름진 생선을 피하도록 한다. 효모와 고기 추출물도 퓨린 함유량이 높다. 마마이트, 보브릴 등의 시판되는 육즙이 대표적인 예이다. 저지방 유제품을 먹는 것이 통풍의 통증이 올 확률을 낮춰줄 수 있다. 이. 알코올 적게 마시기. 특히 증류주와 맥주가 퓨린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가끔씩 마시는 와인 한 잔은 괜찮으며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 폭음하는 것은 통풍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삼. 과당이 포함된 감미료가 들어간 단 음료 피하기. 과당은 통풍을 유발한다. 대신 다른 설탕이 포함된 감미료 없이 체리 추출물만 들어간 음료는 예외다. 체리와 체리 추출물은 혈액 속의 요산 농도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고 한다. 사. 신장의 건강한 활동을 위해 물 많이 마시기. 신장은 소변의 생성을 통해 혈액 속의 요산 농도를 줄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당신의 체중, 활동량, 사는 지역, 몸 크기 등에 따라 필요한 수분량이 달라진다. 하지만 성인이라면 적어도 하루에 물 여덟 잔 이상은 마셔야 한다. 갈증을 느낀다면 이미 수분이 부족하다는 뜻이니 빨리 수분을 보급하도록 한다. 소변이 어둡거나 흐리다면 탈수 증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다. 오. 규칙적인 운동하기. 기분도 좋게 만들어주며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켜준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 걷기와 같은 적당한 운동을 한다. 아니면 십오 분 동안 달리기 같은 과격한 운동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라. 일주일에 오 일은 운동을 해야 몸에 좋다. 수영은 관절에 스트레스를 주어 통증을 유발시키지 않고도 운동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육. 과체중이라면 살 빼기. 대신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방법으로 체중을 줄여야 한다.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체중을 줄이기 위해 하는 속성 다이어트의 경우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을 유지하기 때문에 퓨린 함유량이 많은 식사를 하게 되어 통풍이 악화될 수 있다. 칠. 비타민C 보충제 먹기. 비타민C는 신장을 통해 요산이 소변으로 배출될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해 통풍을 예방한다. 대신 보충제를 먹기 전에 의사와 상담해 먹어도 괜찮은지 확인한다. 비타민C는 아주 약간의 요산만 배출시킨다. 따라서 보충제를 먹는다고 해서 통증이 멈추는 것은 아니다. 사실 크게 효과를 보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다.
팔. 커피 마시기. 카페인 유무와 상관없이 커피는 혈액 속의 요산 농도를 줄인다. 대신 왜 커피가 이런 작용을 하는지 과학적으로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근거가 약한 방법이기도 하다.